지난 이십오 일은 실종 아동의 날이었습니다. 금쪽 같은 아이를 잃은 부모의 심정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겠죠. 흘러간 시간을 반영해 실종된 아이들을 빨리 찾을 수 있도록 과학기술이 한몫하고 있습니다. 이혜리 기자입니다.
십구 년 전 실종 당시 네 살이던 어린이가 스물셋 어엿한 숙녀로 성장한 모습입니다. 다섯 살 개구쟁이는 어느새 흰머리가 성성한 마흔일곱의 중년이 됐습니다. 훌쩍 지난 시간만큼 그 외형도 달라졌을 실종아동의 현재 모습을 과학기술로 재현하는 시스템입니다. 실종자의 현재 나이를 입력하자 사진 속 주인공은 금세 반세기의 시간을 뛰어넘습니다.
주름이 많이 생기고 또 얼굴 변화, 얼굴형에 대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기술을 개발할 때도 나이대에 대해서 변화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분석을 했습니다.
다양한 나이대의 사람들의 사진을 분석하고 부위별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떻게 변할지 일종의 공식을 만들어 대입한 겁니다. 부모의 유전자 정보 가운데 외형과 관련한 부분을 예측 과정에 반영하는 연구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특히나 성장기를 거치면서 외형적으로 큰 변화가 나타났을 아동들을 찾는 데 유리합니다.
과거 모습 그대로 어, 홍보를 하고 어, 제보를 받는 방식이었는데 성장기에 있는 아동의 모습은 굉장히 많이 변하거든요. 변화된 현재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연구팀은 여러 대의 씨씨티비 속에서 같은 사람을 빠르게 발견하는 기술이나 씨씨티비 영상 속에서 사람이 녹화된 부분만을 요약해 보여주는 기술 등을 개발해 실종 아동을 찾는 골든타임 확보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YTN사이언스 이혜리입니다.